어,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고 어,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신약 성경의 처음 네 개의 책, 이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복음서들은 그 책들을 기록한 사람이 서로가 다 다르지만 동일하게 한 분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한 예로 마태복음 오 장에는 산상수훈으로 기록되지만 누가복음 육 장에서는 이와 똑같은 사건을 평지수훈으로서 기록합니다. 아마도 마태는 언덕배기 위에 서서 천국을 강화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산상수훈을 기록했을 것이고, 누가는 언덕 아래 저 멀리 평지에서 강화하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올려다보며 기록했기 때문에 이러한 단락 이름이 지어졌는지도 모릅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서로 다른 시각, 서로 다른 배경을 갖고 자신들만의 신학, 저는 그 각 사람의 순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자신들만의 순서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차이를 지적하고 배척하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입체적으로 받아들이게 되었다는 유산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히 은혜입니다.
만약 예수님의 이 공생애를 단 한 사람만이 기록했다면 어땠을까요? 우리는 과연 예수님의 그 모든 모습을 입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었을까요? 그러기는커녕 그가 기록한 내용을 당시에 유행했던 신화나 여러 사람들의 시선을 끌만했던 기사, 그런 것과 같이 거짓이라, 소설이라, 어쩌면 망상이라 의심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혹시 이 복음서에서 가장 첫 번째로 기록된 책이 어떤 책인지 아시나요? 바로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은 특히 마태복음의 뿌리가 되는 책입니다. 마가복음으로부터 마태복음은 사도 마태가 직접 경험하고 깨달았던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가르침을 마가복음으로부터 확장시킵니다. 분명히 같은 인물, 같은 사건에 대해서 기록하지만 마가는 마가의 신학대로, 마가가 정한 순서대로, 그리고 마태는 마가가, 마태가 정한 순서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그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런 서로 다른 차이가 성경을 더 흥미있고 가치 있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성경 묵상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맛에 성경을 읽는 것이죠. 오늘 본문 또한 사도 마태 자신만의 독특한 신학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단락이기도 합니다. 사도 마태는 앞서 네 개의 복음서 모두의, 모두에서 공통적으로 기록된 이야기 십사 장, 오늘은 십오 장인데 갈릴리 호수 북쪽 지역에서 일어났던 오병이어 사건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오늘 십오 장 갈릴리 호수 동부 지역 이방인들의 도시였던 데가볼리라 하는 도시에서 일어난 사건, 이름하여 칠병이어 이씨입니다. 사실은 칠병, 일곱, 가, 어, 일곱 개의 떡과 두세 마리라고 했는데 우리는 칠병이라 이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설교에서도 칠병이어라 부르겠습니다. 이름하여 칠병이어 사건도 추가로, 물론 사도 마태도 작성했지만 그가 기록한 것보다 더 특별한 의미를 더해서 두 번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사건은 그 전개 방식이 동일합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방법 또한 받으신 그 칠병이어에 축사하시고 사천 명을 먹이셨다는 사실로 인하여 오병이어와 유사합니다. 그러면 마태는 왜 유사, 이렇게 유사하고 독립된 사건을 굳이 두 번이나 반복해서 기록했을까요? 기록자 마태가 단순히 착각을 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성경의 오류라고 봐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마태가 십사 장과 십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각각 물고기와 떡, 떡으로서 오천 명 그리고 사천 명의 주린 영혼을 채우신 이 각각의 독립된 기적 사건을 반복해서 기록한 이유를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마태 스스로가 정한 순서, 그 의도대로 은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강조하고자 했던 이유였습니다. 마태가 자신의 신학에 따라, 자신의 순서에 따라 칠병이어의 사건을 은밀하게 전하고자 했던 이유는 십사 장의 오병이어 사건이 유대인을 대상으로 한 복음 선포였다면 오늘 십오 장 데가볼리 지역 이방인의 지역에서 선포되어졌던 칠병이어 사건을 통하여서 이방인을 대상으로 선포된 복음을 드러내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차별이 없으신 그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를 그가 정한 순서대로 전하고자 굳이 이 동일한 사건을 반복하지 않아도 되었지만 이 기적 사건을 두 번이나 반복하여 기록하길 원했던 것이죠. 이 사건은 이방인의, 아, 이방, 이방인인 우리들에게도 허락되는 이 복음의 범주와 효력으로 그분의 은혜를, 구원받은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분의 은혜를 다시금 돌아보게 합니다. 이방인으로서 태어난, 우리와 같은 이방인으로서 태어난 그 누구든지 주 앞에 나와 그의 살과 피를 받아먹고 마시기만 한다면 그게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믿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는다는 복음의 핵심 가치를 절대로 그 구원 복음을 공유하지 않을 것만 같았던 뼛속까지 유대인이었던 마태가 스스로 자신이 정한 순서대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복음의 정수가 기록된 로마서를 통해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역사하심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관계없이 오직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주, 구원의 주님께 나온 자들만이 그 역사가 그리고 그 은혜가 그 사랑이 임하기에 이제 자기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주께 기쁘게 기꺼이 나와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얻으라 라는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마태 또한 자신의 육신을 내어주어서 유대인이 되었든 이방인이 되었든 구원을 허락하시고자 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비밀스러운 참복음의 진리를 일찌감치 깨닫고서 믿음으로 주 앞에 나온 누구든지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는 기쁜 소식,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 누구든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허락하는 구원의 선물은 선물을 얻은 자들의 공통점은, 구별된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그들은 불쌍히 여김을 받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는 앞서서 십사 장의 오병이어 사건에서 유대인을 대상으로 기적을 베푸실 때에 무리를 보고 불쌍히 여기신 그분의 성품에 주목합니다. 이 부분은 단순히 그가 이 오천 명을 먹을 수 있는, 먹일 수 있는 기적을 베푸실 수 있는 그분의 권능이나 힘에 집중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불쌍한 영혼, 예수님의 돌봄과 은혜, 그의 풍성하신 사랑이 필요한 자들을 향해 향한 그분의 마음, 그분의 사랑에 집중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다. 유대인들도 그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십오 장, 오늘 나누는 말씀 칠병이어의 기적 사건에서도 이방인 무리들을 보시고 유대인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셨던 것처럼 이방인 무리 또한 불쌍히 여기시며 사도 마태는 다시 한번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마태는 뼛속까지 유대인이었습니다. 우리 이방인과는 완전히 다른 생각, 완전히 다른 문화, 성경이나 윤리에, 어, 율법에 대하여 우리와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진 뼛속까지 보수적인 유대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시작할 때 그 얼마나 권위가 있겠습니까? 신약 성경의 가장 첫 번째 책 마태복음을 시작할 때에도 유대인들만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저들의 족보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독특한 것, 참으로 특별한 것, 사도 마태가 자신의 신학을 드러내고 예수의 생애를 기록하는 그 첫 번째 장에서 결코 드러나면 안 되는 이방 여인들이 나타납니다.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그 우리아의 아내는 하도 부끄러워서 이름을 감춥니다. 누구죠? 밧세바입니다. 이런 이름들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대 문화에서는 실로 너무나 충격적인 기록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태는 시작부터 이 신약 성경 첫 번째 책, 첫 번째 단락에서 그 시작부터 자신만의 의도, 자신만의 신학을 갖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써내려갔다는 것입니다. 저는 아마도 마태가 오늘 우리가 나누는 오병이어 사건과 칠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경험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보고서 우리를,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사랑에는 차별이 없다. 오직 믿는 모든 자들에게 그분의 사랑이 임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특별한 진리를 깨닫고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마태복음 일 장을 담대하게 이어나갔, 이어나갔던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내려오는 여정에 이방 땅 곳곳에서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기쁨으로 병자들을 고치시고 우리 바로 이 전장에서 나눴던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려는 가나안 여인의 호소와 기도에도 기꺼이 응답하여 주시는 일례들을 우리는 묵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인하여 우리도 주께 나올 수 있는 것이지요. 이것은 도무지 회개하지 않을 것 같은 그 율례와 율법과 그들이 갖고 있, 유대인들이 갖고 있던 맹목적인 믿음이 그리스도의 차별이 없으시고 무한하신 사랑으로 인하여 결국에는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것이라는 마태 스스로 개인의 고백과도 다름이 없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누가 구원을 받느냐 이러한 협소하고 소극적인 구원 역사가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누구든지 그 앞에 나오는 누구든지 구원의 기쁜 소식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불쌍히 여김을 받는 존재는 시대를 막론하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스스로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는 우리 모두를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 문화에서 유대 율법과 율례를 지키며 장구한 이스라엘 역사를 소유해왔던 유대인들이라 할지라도 종교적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그들이 긍휼함이나 불쌍히 여김을 받지 않아도 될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 일컬어진 성경 말씀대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우리 모두 그 누구든지 예수의 긍휼히 여기심과 불쌍히 여기심을 받지 못할 자가 이 땅 가운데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죄인이며 주께서 불쌍히 여기시지 않는다면 결코 죄로부터 그 누구도 자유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살아가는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코 변치 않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천 년 전 명명백백히 나타났으며 여전히 우리 가운데 존재하는 이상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부유하다고 권력이 있다고 해서 심지어는 오랜 시간 동안 대를 걸러, 대를 이어서 기독교 신앙과 전통, 그 역사를 소유하고 누려왔다고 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불쌍히 여기심을 받지 못할 존재, 그 불쌍히 여기심으로부터 벗어날 존재는 이 땅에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풍부한 물질이 썩어질 우리의 육체를 만족시킬지라도 결코 영혼의 풍성함을 보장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시대가 자랑하는 권력이 하늘 높이 자리하고 있을지라도 그 누구도 하늘 아버지의 권세와 함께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어떤 무엇으로 풍족하고 풍성할지라도 혹은 내가 가진 그 어떤 무언가로 이 땅 가운데 자랑할 만한 무언가가 있다 할지라도 주께서 값없이 베푸시는 그의 긍휼함과 불쌍히 여기심이 우리 가운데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마 갈릴리 동편에서 영적 굶주림으로 인하여 굶어서 죽어버릴 나약하고 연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마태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주 앞에 나와 그 누구도 자유할 수 없고 피해갈 수 없는 자신의 죄를 주님께 고백하고 주의 불쌍히 여기심 없이는 결코 살아갈 수 없다고 고백했던, 울부짖었던 가나안 여인과 같이, 그리고 오늘 갈릴리 동편 데가볼리 이방인 지역에서 갈급한 마음으로 주의 긍휼함을 구했던 이방인, 어, 사천 명이 넘는 이방인 무리와 같이 주께 나아온다면 그게 유대인이든 그게 이방인이든 주님께서는 우리 안에 그의 생명을 풍성하게 공급하시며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갖고 주께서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갈급해하며 그의 긍휼하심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자, 두 번째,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허락하는 구원의 선물을 얻은 자들의 구별된 공통점 두 번째, 주의 사명에 참여하는 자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유대인 무리나 칠병이어 기적에서 주의 공급하심을 경험했던 이방인 무리는 결국 그의 베푸심으로 인해 모두가 풍성하게 먹고 그들의 궁핍, 결핍, 굶주림을 해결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오병이어 혹은 칠병이어로 상징되는 그리스도의 몸을 먹고 그의 피를 마심으로써 죄로부터 자유하며 영생을 얻는 주의 십자가 사명에 참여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오 장 삼십육 절 삼십팔 절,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예수님이 죽음의, 예수님의 드림을 상징합니다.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이것은 곧 고린도전서에서 말하는 주의 만찬과 동일한 것인데, 이것은 단순히 그냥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식음행위로서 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 구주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써 우리가 주님의 죽으심에도 참여하고 그분의 부활에도 참여하며, 또한 가장 중요한 것, 죽으심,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참여했다면 그의 사명에 또한 우리도 참여하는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전서 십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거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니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이시니라. 신령한 음식과 음료는 반석 대신 그리스도 곧 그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이것을 받으면서 받으면 우리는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죄에서 의의 의로 옮겨진 사실을 고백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오직 그의 몸과 피를 받아들였을 때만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여러분 예배 마치고 주의 만찬을 하는 그 예전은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지요. 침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침례 또한 주의 만찬과 함께 우리 침례교회가 유일하게 행하는 공식적인 예전입니다. 우리가 적극적이고 자발적으로 물 앞에 나와 물에 잠기고 다시 물 밖으로 나오는 것으로 그의 죽으심에 참여하며 그의 부활에 참여할 때에 우리의 부활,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된다는 사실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물에 잠겨 죄인으로서 사망 선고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와 다시 물 밖에 나와 그리스도와 더불어 새 생명, 부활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죄에서 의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우리는 이제는 더 이상 죄인의 삶을 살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죄의 굴레에 갇혀서 죄가 강요하고 죄가 밀어붙이는 삶을 살 필요가 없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께 나와 예수를 구주로 내 삶으로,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들의 삶은 예수를 따르는 삶, 예수의 복음을 실현하고 이루어드리는 삶으로 뒤바뀌어져야 할 것이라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참여하며 예수의 사명하는 칠병이어의 은혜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 마태의 순서를 따라가 본다면, 그 신학을 들여다본다면 더 이상 유대 율법이나 율례를 준수하는 것으로 속죄와 구원의 영향력은 임하지 않는다. 땅땅땅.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모든 자들만, 그리스도 앞에 나와 죄를 고백하는 자들, 그의 살과 피를 먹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죄에서 의로 옮겨질 수 있음을 선언합니다. 여러분, 주께서 주시고자 하는 영생에 굶주려 계신다면 지금 기꺼이 주님 앞에 나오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 썩어 없어질 만족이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소멸하지 않고 결코 부패하지 않을 하늘 소망을 갖고 계신다면 그곳이 갈릴리 북쪽 유대 땅이든 이방 땅 데가볼리이든 죄를 고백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려 하는 모든 자들에게 자신의 몸을 들여 후히 주시고 기꺼이 주시고자 하는 그리스도 예수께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지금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그분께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마땅히 구원을 얻을 자로서 살아갈 바, 그의 사명을 이루며 살아갈 삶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비단 유대인들만을 위한 복음을 선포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말하고 있지만 그것이 도리어 이방인들까지 포함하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죄인이라 고백한 모든 믿는 자들을 향한 그리스도의 구원이 죄를 고백한 자, 주 앞에 믿음을 고백한 모든 자들에게 동일하게 임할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갖고 주 앞에 나와 간절히 주의 은혜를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